안녕하세요, 섬썸이에요. 오늘은 어, 가파도에 낚시하러 왔거든요. 아, 근데 문제가 하필이면 지갑을 두고 와서 신분증이 없어요. 주민등록증 발급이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주민등록증 뽑는 게 있는데요. 어, 어, 당연히 무료로 뽑아줘요. 왕복해서 만 오천오백 원이거든요. 마라보다 더 저렴하네요.
자, 발 밑에 한 번씩 보면서 하선하세요. 배가 좀 움직입니다.
아, 가파도에 도착을 했는데요. 오늘 날씨 미쳤는데요. <laughs> 거의 폭염이에요, 폭염. 그래도 저 왼쪽 방파제에서 낚시를 할 건데요. 바로 이쪽에 이렇게 또 카페도 있고 그늘도 있으니까 힘들 때마다 여기 와서 좀, 좀 쉬고 밥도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날씨가 맑아서 한라산도 보이고 경관 엄청나게 예쁘네요. 근데 물때를 보니까요, 오늘이 가파도 간조가 열 시 십사 분이네요. 그래서 아무래도 초들물이 한 열두 시 되니까 어, 카페에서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하고 어, 좀 가파도를 여행하다가 낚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어차피 간조라 고기가 잡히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마을에서 운영하시는 카페 같아요. 어. 오늘 낚시할 포인트에 도착했어요. 여기는 바로 배가 들은 항구 옆에 있는 이런 테트라포트 방파제거든요. 여기는 아무래도 테트라포트다 보니까 너무 큰 테트라포트는 아니어서 엄청 위험하진 않지만 테트라포트 자체가 위험한 거니까 항상 내가 구명조끼나 이런 안전 장비를 꼭 착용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안전하게 낚시할 수 있어요. 그때 낚시하시는 분 보니까 이 전면 쪽으로 많이 낚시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채비를 완성했어요. 채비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발포치 채비예요. 예, 초보자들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채비거든요. 지투 기울치에다가 순간 멈춤 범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발포치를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끼워주고 바늘은 벵에돔 바늘, 벵에돔 바늘 육 호를 준비했어요. 그럼 밑밥을 좀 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잡어들이랑 많네요. 와, 물고기가 종류별로 엄청나게 많이 있긴 해요. 이게 잡어층을 뚫고 벵에돔이 부상을 해야 되거든요. 조금 나눠서 던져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여기 아쿠아리움이에요, 아쿠아리움. 와, 글쎄, 저 뒤쪽으로는 벵에돔도 또 보이네요. 음, 사이즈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<laughs> 우선 벵에돔이 보이는가에 집중을 해야죠. 잡어가 많아도 너무 많아서 잡어를 좀 딸, 따돌리는 밑밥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잡어를 한쪽에 모으고 여기 한쪽에 모으고요. 사이드에서 조류가 이쪽으로 가니까 왼쪽에 던져서 밑밥하고 동조를 시켜주도록 할게요.
좋아요. 자복 한 마리 물었는데요. 이거 뭐죠? 어, 어, 이거, 아, 독가시치예요, 독가시치. 아, 아, 이놈의 독가시치. 하하. 얘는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잡히지 마, 너. <laughs> 독가시치가 생각보다 빨리 죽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가져 넣어봤자 바로 죽어서 회로 먹을 수 없어서 우선은 살려주도록 할게요. 처음 보는 고기들도 엄청나게 많아요. 와, 큰 고기들 그냥 발 앞에서 다 떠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, 오늘 횟거리 하나는 먹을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마리 더 잡았는데 나비가 잡혔네요. 나비. 아하, 아주 귀여운 나비예요, 나비. 얘도 빨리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벵에돔이 많긴 한데요. 아, 이거 이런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녀석들만 엄청나게 많네요. 어떻게 마라도하고 약간 비슷해요. <laughs> 고기는 많이 잡혀서 재미는 있는데요. 아, 생각보다 되게 잡어가 많죠? 아, 완전 대물들이, 아, 잡히면 좋을 텐데 대물이 좀 안 잡히고 있어요. 근데 좀 지금 좀 약간 덥거든요. 더울 때는 물을 좀 먹어가면서 하도록 할게요. 그래도 얼음을 좀 챙겨왔어요. 아, 한 개 살 것 같네요. 사이즈가 그렇게 커 보이잖아요. 아, 이거. 아, 이것도 독가시치예요. 아, 아, 아쉽네요. 아, 좀 독가시치 말고 다른 게 잡혔으면 좋겠어요. 까치가 너무 많아요, 지금. 이건 사이즈가 돌돔이 아, 이십이나 이십삼 정도 돼 보이네요. Oh my god. <laughs> 너무 작아요, 너무 작아. 그래도 일타 일피로 던지면 잡히고 있어서 재미는, 재미는 있어요. 재미도 있고 덥다. 매우 더워. 뭔가 물긴 했는데요. 아, 이거, 이거 색깔이 독가시치인데요. 아, 아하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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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는 독가시치 사이즈 너무 커요. <laughs> 무서울 만큼 커요, 무서울 만큼. 자, 살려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요.
어, 힘을 좀 쓰는 벵에돔인데요. 어, 사이즈가 좀 돼요. 어허, 좋아요. 아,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드디어 오늘도 가파도 낚시 성공했네요. 아, 사이즈 괜찮아요. 이건 거의 이십 후반? 이십 후반 돼 보이는 벵에돔이네요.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. 나가는 배가 네 시 십 분인데요. 지금 세 시 삼십 분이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빨리 철수 준비를 할게요. 그래도 오늘 먹을치, 먹을 만치는 잡았어요. <laughs> 그래도 만족합니다. 다만 죽어서 회를 못 먹겠지만 뭐 매운탕이나 구이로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럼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아, 기숙사에 도착했는데요. 오늘 잡은 벵에돔으로 맛있게 한번 매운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잡은 건데요. 사이즈는 괜찮죠? 이건 거의 이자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걸로 오늘 회를 못 먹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맛있게 한번 매운탕을 끓여 보겠습니다. 머리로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아, 그래도 매운탕 하나는 엄청나게 맛있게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의 뱅에 한 끼 완성됐습니다. 음, 확실히 맛있긴 하다. <laughs> 매운탕을 먹어도 음, 국물 맛도 확실히 돔이 들어가니까 이 기름진 맛 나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가파도가 세 번째야. <laughs> 첫 번째는 갈 때 고기 못 잡아가지고 못하고, 두 번째는 어, 갔는데 배를 탔는데 낚싯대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바로 리턴하고, 삼, 세 번이네. 딱 세 번째. 이번, 이번 영상을 올릴 수 있겠다. 그래도 다행히 이번 가파도 여행은 성공적이었네요. 그럼 다음에 더 제주도에 더 좋은 재... 아, 다음번에는 아무래도 캠핑 낚시를 할 것 같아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캠핑 낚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바이바이.